브이아이피 전도 방법을 간만에 제가 그 칼럼에 쓰긴 했어요, 옛날에. 근데 칼럼에 쓰긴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 브이아이피 어떻게 전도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<laughs> 여러분 브이아이피는 많은 것 같은데 전도하는 방법을 이렇게 그 몰라가지고 좀 포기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 브이아이피 전도는 그 사람의 이름을 알아야 되겠죠. 그러니까 이름을 알기 전에 커피를 마시면 됩니다. 커피 한잔 해요. 그리고 무조건 그 사람의 이름만 알아내는 게 목적이고요. 첫 번째는 컵, 커피 마시고 이름만 알아내는 게 두 번째 목적입니다. 이름만 알아내야 되니까 내 얘기를 해야 될까요? 상대방 얘기를 들어줘야 될까요? 네, 상대방 얘기를 들어줘야지. 자꾸 제, 자기 얘기하면 나 이 사람 안 만나야 되겠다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힘들어도 상대방 이름만 알아내면 그날의 목적은 완성. 그리고 그 사람의, 그 사람의 모든 걸 다 들어주고요. 그러면서 세 번째, 밥, 한 번 밥 한 번 먹어요. 우리 같이 좋은 것 같은데 사이 케미가 맞는데 밥 한 번 먹어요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밥을 식사 초대를 하고, 어, 집에 오는 게 좀 불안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첫 번째 식사는 밖에서 그냥 먹는 게 좋아요. 밖에서 사, 그냥 간편한 비싼 거 말고요. 뭐 케그 가고 이러면은 안 됩니다. 그냥 간단한 북창동 가서 식사하시고, 어, 아니면 우리 북창동만 있는 게 아니라 버나비에 우리 다비드 집사님 일하시는 <laughs> 진짜 맛있는 곳이 있죠. 어, 피피엘, 피피엘인가 이게? 뭐 이런 거 하면 안 되잖아. <laughs> 그죠? 원래 하면 안 되는데 한우리라고 있어요. 북창동 한우리 뭐 이런데. 그런데 가서 먹는 겁니다. 포케리토도 있어요. 그죠? 다운타운에. 그런데 우리 가서 하는 겁니다. 또 뭐 연관된 거 뭐 없나? 이런 데서 먹는 거예요. 어쨌든 먹어요. 그렇게 먹으면서 네 번째는 아, 다음에는 우리 집에서 제가 초대하고 싶은데 이렇게 초대하는 거예요. 근데 금요일날 초대하는데 목장 모임이라고 하고 초대하지 말고 그냥 초대하는 겁니다. <laughs> 그냥 초대해서 목장 모임을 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러면 그때 막 찬양하고 이러면 되겠어요? 안 되죠. 그냥 설교 나누, 우리 이번에 목사님 얘기를 들었는데 뭐뭐 해서 저는 이렇게 도움을 받아요 하면서 그렇게 하는 거죠. 그게 목장 모임을 초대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목장 모임을 한 세 번 정도 하면서 상대방이 아, 저도 식사를 우리 집에서 저, 좀 하고 싶은데 그러면 그쪽 가서 같이 밥을 먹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사실은 우리가, 어, 목장이라는 게 있는데 제가 여, 그, 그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고 나도 도움을 받고 너무 좋은 분 같아서 교제하고 싶어가지고 사실 이렇게 초대를 했었었다고, 이게 목장 모임이라고 있는데 정기적으로 금요일 날 오시면 어떠냐고 이러는 거예요. 그게 이제 목장 모임이 되잖아요. 그럼 이제 교회도 한번 나와보시는 게 어때요? 우리 목사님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교회도 한번 초대하는 거고, 그 사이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목장의 단톡이 있잖아요. 거기에 단톡에 가끔 이제 제가 쓰는 컬럼이나 이런 게 올라가잖아요. 도움이 좀 되시면 좋겠어요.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하면서 보내주는 거예요. 그러다가 교회 와서 생명의 삶을 듣게 되고, 그 다음에 예, 그 예수영접 모임을 통해서 세례받고 침례받고 이제 교회에서 한 멤버가 되는 거죠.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차근 잘라가지고 서서히 이, 이분에게 도움이 되도록 해주는 게 목장 모임입니다. 왜냐하면 어차피 우리는요, 우리 교회의 어, 그 스피릿을, 이 영적인 스피릿을 약화시킬 이유가 그럴 생각도 없고 그럴 이유가 없어요. 그러니까 원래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제자 되는 건 어려운 거예요. 이 어려운 걸 약화시킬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. 너무 어려우니까 조금씩 조금씩 가, 다가갈 수 있게 계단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한 방에 점프가 안 되니까. 그래서 그 과정이 VIP 전도 방법입니다. 쉽죠? 어? 그 사이에 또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뭘 더 넣을 수 있어요. 뭐 김치를 갖다 준다든지 생일을 챙겨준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러나 여러분의 목적은 한 단계 한 단계 이 사람이 성장해야 돼요. 어디까지? 예수 영접 모임 들어가서 예수, 예수님 영접하고 어, 세례받고, 그죠? 침례받고 제자 되는 데까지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이 요거를 잃지 말고 그 거기까지 가는 걸 이렇게 쭉 단계별로 가볍게 올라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.